네, 선 그리기 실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스킹 테이프를 절단을 하시는데요. 총 8개 정도를 절단을 하시고 20mm나 30mm 정도를 절단을 해주세요. 가위로 자르셔도 되고 손으로 절단을 하셔도 되는데요. 손으로 자르실 때는 되도록이면 반듯하게 잘리도록 해주시면 되고, 8개를 자르셨다라고 하면 제도판의 위쪽으로 붙여주세요. 붙여져 있다라고 하면 먼저 하실 거는 이 제도판에 부착이 되어 있는 수평자에 이 수평 켄트지를 잘 맞춰주시는 거예요. 밑에 약 한 편안하게 수평자를 놓아줬을 때 제도판에 약 한 5mm 정도 또는 일부만이라도 살짝 겹쳐지게 놓아주시고, 가로가 정확하게 잘 맞았는지는 상단에 가로선을 잘 맞춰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어느 정도 잘 맞춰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다시 수평자를 한 중간 정도로 이동해 주시고 왼손으로 움직여지지 않도록 눌러주신 다음에 아까 떼셨던 마스킹 테이프를 먼저 종이에다 붙이고 바깥쪽으로 당기면서 붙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먼저 켄트지를 잘 붙여주시고요. 그리고 트레싱지를 동일한 방법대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일단 켄트지가 수평이 잘 맞춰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확인 정도로만 수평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어느 정도 수평이 잘 맞췄고 되셨다라면 수평자를 가운데쯤으로 옮겨주시고, 조금 전에 켄트지를 부착을 하셨던 것처럼 트레싱지에 먼저 테이프를 붙이고 역시 바깥쪽으로 당기시면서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테두리선 10mm를 둘러주실 건데요. 보조선의 굵기, 밑그림으로 테두리선을 그려주시면 되세요. 제가 스케일자를 갖고 있는데요. 10mm는 100분의 1 스케일로 봤을 때 숫자 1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트레싱지에다가 스케일자를 두시고 10mm 위치점을 꼭 찍어주시면 됩니다. 4개의 면의 위치점을 동일한 간격으로 위치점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래쪽은 수평자를 눕혀주시고 트레싱지를 기준으로 10mm 위치점을 찍어주시면 됩니다. 찍어주신 위치점에 보조선으로 테두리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을 그리실 때는 약간의 시작과 끝에 살짝 힘을 주시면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고요. 세로선도 수평자에 삼각자를 잘 정확히 두시고 선이 짧은 경우에는 같은 위치에 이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4등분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등분을 나누실 때는 모서리 지점의 두 지점에 가운데 지점을 찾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각자를 이용하셔서 등분을 찾으시면 됩니다. 모서리가 이 지점에 있는데요. 대략 지금 세로선의 등분, 가로 등분을 나누려고 합니다. 삼각자의 모서리가 그 끝을 향하도록 위치해 두시고요. 대략 가운데쯤이 되는 위치에 살짝의 보조선으로 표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역시 아래쪽에 모서리 향해 가도록 삼각자를 두시고 역시 위치점을 만나는 지점을 그려두시고 거기에 준해서 다시 보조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가로선의 등분을 나누면 세로선이 그려지겠죠? 아까 왼쪽에서 했던 그 연장선을 기준으로 조금 더 아래쪽에다가 표기를 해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런 다음에 오른쪽 모서리 끝도 역시 삼각자가 그 지점을 향하도록 두시고 내가 왼쪽에 그렸던 보조선에 만나는 지점을 찾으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만나는 지점의 보조선을 다시 그려주시면 세로 등분 나눠지게 됩니다. 그리고 4개의 등분에 선 연습을 하기 위해서 한 칸 한 칸 사이를 조금 기준을 잡기 위해서 역시 사이 등분을 좀 띄워주기 위해서 10mm 정도의 위치점을 다시 찍고 그 지점에 보조선을 다시 그려두기로 하겠습니다.
삼각자를 사용하실 때는 수평자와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되고요. 방향에 따라서 세로선은 왼쪽에서 위로 또는 오른쪽에서 위로 선 그리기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수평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의 굵기는 4개의 굵기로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시면 되겠고요. 먼저 굵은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위치점을 그대로 딱 두시고 제도판하고 또는 수평자와 거의 직각이 되는 정도로 약간의 힘주어서 누르신 다음에 샤프는 돌리셔도 되고 또는 돌리지 않고 그대로 반듯하게 가셔도 됩니다. 대신 굵은 선은 약간의 누르는 힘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에 가능하다라면 한 번에 진행을 하시고요. 여러 번 내가 선 굵기가 좀 얇은 편이다 라고 하시면은 한 두 번 정도 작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선은 굵은 선보다는 살짝 진행 방향으로 살짝 기울여 주시고 역시 시작은 살짝 누른다는 개념으로 생각하시고 동일한 힘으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도 위치점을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가는 선은 중간선보다 조금 더 진행 방향으로 조금 더 기울여 주시고 시작의 위치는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역시 동일한 간격 힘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위치점은 역시 살짝 누른다는 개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 기준에 대한 선을 그려놨기 때문에 내가 항상 시작에서 진행을 하면 끝지점까지 정확하게 맞추겠다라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밑그림인 보조선은 이 기준을 맞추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대략 위치점만, 시작점의 위치점만 살짝 눌러주시고 조금 더 속도감을 주시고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반복 작업을 하시면 계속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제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의 위치는 살짝 눌러주시고요. 진행 방향으로 살짝 누르는 힘으로 끝지점까지 마무리 살짝 누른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평자, 도구는 항상 이동하실 때 살짝 들어서 이동하시면 조금 더 깔끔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중간선, 그 다음에 가는 선, 그 다음에 보조선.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선 굵기가 명확하게 구분이 되도록 연습하시면 수평선은 그려지겠습니다. 이번에는 세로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선을 그리실 때는 삼각자를 이용하시게 되고, 항상 삼각자는 밑에 수평자에 정확하게 위치하고 있는지를 봐주시고, 왼손으로 살짝 누른다고만, 고정을 해주기 위해서 살짝 누른다고만 생각하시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로선은 아래에서 위로 향해서 선긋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4개의 선으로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을 잡으신 그 시점까지 명확하게 선이 그려지도록 그려주시면 되고요. 역시 보조선은 기준에 위치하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반복적으로 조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심이 샤프심이 너무 많이 나와서 도면 지저분해진다라고 생각하면 요 제도용 빗자루로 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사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이 되는 위치점을 잘 잡아주시고 역시 반복적으로 굵은 선, 중간선, 가는 선, 보조선이 되도록 연습하시면 됩니다.
굵은 선, 중간선, 가는 선, 보조선. 네, 모든 선은 처음과 끝에 약간 힘을 주시고 약간 살짝 멈춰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각 사선의 반대편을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위에서 아래로 굵은 선 누르는 힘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중간선은 진행 방향으로 살짝 기울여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각자도 살짝 움직이실 때 살짝 들어서 움직여 주시면 도면선이 깔끔해질 겁니다. 가는 선, 보조선, 다시 굵은 선, 다시 중간선, 그리고 가는 선, 보조선. 네, 이렇게 네 종류의 실선을 작업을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허선인 1.세선과 파선 두 가지 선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평선 1.세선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세선은 기준이 되는 보조선의 위치점에서 점을 찍어주세요. 점으로 시작해서 점으로 끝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1.세선은 가는 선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점을 찍었다라면 대략 한 길이로 보면 40mm나 50mm 정도 되는 간격이라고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가는 선으로 그려주시고 점을 찍어주시고 다시 가는 선으로 그려주시고 점을 찍어주시고 다시 가는 선, 다시 위치에 점선, 네, 그리고 다시 점 찍고 내가 생각하는 기준에까지 가는 선으로 그려주시고 마무리는 점. 그래서 점으로 시작해서 점으로 끝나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도면상에서는 가는 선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가는 선으로 작업을 실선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점 찍고 다시 가는 선, 점 찍고 가는 선, 점 찍고 가는 선, 점, 가는 선, 점 찍고 가는 선 하고 마무리는 점을 찍어주고, 점도 살짝 눌러서 돌린다는 생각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번에는 파선, 평면도 상에서는 실선으로 보이지 않는 선을 파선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세요. 스케일이 작은 도면이기 때문에 간격을 너무 넓게 하시는 것보다는 대략 1:1 스케일로 봤을 때 대략 한 3mm나 4mm 정도 간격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고, 대략 파선은 가구선이다 보니까 중간선 굵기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중간선 굵기가 되도록 대략 한 요 정도 간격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짧지만 살짝 힘을, 그리고 간격이 어느 정도 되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세요. 굉장히 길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실제 작업상에서는 대략 작은 가구의 위치이기 때문에 연습만 여기 기준이 되는 선까지 작업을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성이 되시면 수평선은 이렇게 각각 네 선이 잘 표현이 되도록 작업을 하시면 되고, 세로선도 완성을 하시게 되면 각각의 4개의 굵기가 잘 표현이 되도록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사선도 마찬가지고요. 이 왼쪽 방향으로 아래에서 위로 가는 사선의 선도 역시나 도면에는 많이 표현되지는 않지만 선 굵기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선 구분이 잘 되도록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방향의 사선도 동일한 굵기가 되도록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 도면 작업하실 때 훨씬 몸에 익힌 작업으로 표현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반복적인 연습도 필요하고 어느 정도 단계까지 꾸준하게 연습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